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현재 시각 2023년 12월 14일 16시 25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저점 대비 100% 이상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런 폴카닷과 바로 코스모스, 두 코인의 공통점은 모두 interchain 특징을 가졌다는 거고, 최근 시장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며 꾸준하게 우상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interchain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interchain이랑 서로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을 연결해서 호환 가능한 생태계를 만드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블록체인은 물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 이 B라는 블록체인은 기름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 비누 역할을 해주는 interchain이 중간에 끼어서 이 A와 B 블록체인을 서로 연결해 주어서 호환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interchain을 이용하면 서로 다른 블록체인의 코인을 통해서 결제나 또는 그 체인 안에만 있는 다른 이런 서비스들을 주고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기존 블록체인들의 한계로 여겨지는 확장성을 향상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은 2023년 비트코인을 아무도 모를 때 그 가치를 발견하고 암호화폐에 집중 투자해서 19세에 최연소 비트코인 거부가 된 이 윙클보스 형제처럼 12년 전에 이렇게 비트코인의 전재산을 올인해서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는 다빈치 제레미처럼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바로 엄청난 상승 포텐셜을 가질 이 코인을 초기에 캐치해 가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최근 저점 대비 155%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던 알고랜드. 이 알고랜드의 창립 멤버들이던 조지어스 블라코스, 서지 고르바노프가 만든 코인, 바로 엑셀라입니다. 이 엑셀라는 업비트 BTC 마켓에 7일 전에 상장했고, 그 전에는 게이트아이오, BITGET, 코인베이스 등 여러 거래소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던 코인입니다. 하지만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최근 바이낸스에서 분석 전문 부서인 바이낸스 리서치에서 몇 가지 interchain 코인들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한 자료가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표적인 interchain 코인들을 비교한 그래프인데, 안정적이고 빠르게 데이터의 상태를 변화시키기 위해 수행하는 작업의 단위인 transaction이 늘어난 건 엑셀라인 걸 아실 수가 있죠. 그리고 30일간 transaction 볼륨 또한 체인링크의 8배가 나왔다고 하네요. 또 여기 보시면 엑셀라는 interchain 블록체인 중에 각기 다른 53개의 체인을 지원하면서 확장성 또한 최고로 리드하고 있죠. 확장성이 좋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이런 프로젝트들과 파트너가 맺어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또 마스터카드, JP모건 등이 있습니다.
이런 대형 기업들과 파트너가 맺어져 있는 점 또한 인상적이네요. 엑셀러는 이 웜홀의 2배, 또 체인링크의 8배가 넘는 30일간 transaction 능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작 이 코인의 가치를 나타내는 valuation은 오히려 0.3으로 가장 낮은 점이 눈에 띄는데요. 이 표만 보시더라도 가격적으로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이제 투자를 진행한 벤처 캐피탈 회사들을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 세계 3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비트에 투자한 드래곤플라이 벤처 캐피탈, 그리고 폴리곤 1인치 네트워크에 투자했던 갤럭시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코인베이스 벤처스, 바이낸스, 그리고 아발란체랑 알고랜드에 투자한 랩립스캠 등 이미 업계에서 여러 차례 성공적인 벤처 투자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벤처 캐피탈 회사들도 투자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프로젝트임에 틀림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 볼 텐데 집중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아직 상장이 안 된 거래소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바로 바이낸스입니다. 하지만 바이낸스는 이미 이렇게 엑셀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거는 시간 문제이고, 보통 바이낸스 상장을 하면은 한국 거래소인 현재 업비트에서 BTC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는 엑셀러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원화 상장되겠죠? 저는 이 케이스가 최근 크레딧코인 원화 상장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엑셀라 코인을 이렇게 업비트 BTC 마켓에 있는 차트로 분석하기에는 12월 7일날 상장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없어서 외국 거래소인 게이트아이오 차트로 월봉부터 차근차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엑셀라 월봉입니다. 우선 월봉 이런 매물대 관점으로 여러 캔들이 맞물려서 저항대를 형성했던 0.7211불, 0.7997불을 강하게 돌파해준 모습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가격이 상승하면 할수록 이렇게 거래량이 늘고 있죠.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강한 상승이 나오려면은 연료인 이 거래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거래량이 이렇게 늘면서 올라가는 게 긍정적인 겁니다. 이제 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주봉으로 봐도 월봉상 여기 저항대였던 0.7211 이 라인이 이렇게 완벽하게 지지로 바뀐 모습입니다. 저항은 이렇게 강하게 뚫고 난 뒤에 바로 이 캔들 몸통이 그 가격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지지로 바뀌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강하게 뚫고 지금 몸통 캔들이죠. 몸통 캔들이 이 지지 위에서 마감시켜줬잖아요. 그러면 이러면 뭐예요? 이제 이게 지지로 바뀐 거예요, 지금. 또 위에 있는 저항대는 어디가 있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캔들이 이렇게 여러 개 뭉쳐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 대략 1.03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미 이렇게 한번 try하고 내려왔네요.
이제 또 지금 다시 retest 하러 올라가는 중인데 이 MACD 강세 잘 나와주고 있고 stochastic RSI 또한 강세를 계속 이렇게 유지해주면서 힘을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강하게 상승 한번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일봉상 이 중기, 단기, 장기 이평선이 정배열을 형성하면서 올라가고 있네요. 자, 일단 stochastic RSI 볼게요. 상승 패턴인 이렇게 짝꿍능이 패턴 나왔죠. 엑셀라 전체적인 차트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상승의 힘이 좀 강한 차트입니다. 그래서 눌림 타점이 안 나온다면 추격 매수로 따라붙어야 되는데, 전에 이 영상에서 이오스 타점 제가 추격 매수로 저희 회원님한테 대응해드렸는데, 요번에도 매수세가 강해서 눌림 없이 그냥 올라간다면 제 정보방에 계신 회원님들에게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고, 이 엑셀라 타점 같은 경우도 이 영상이 올라가고 제가 지금 관리해드리고 있는 분들은 개인 메신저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아무리 유망한 코인이라고 해도 이 매수하지 말아야 될 잘못된 타점에서 진입을 하게 된다면 기회비용도 날리시고, 보통 그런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면 코린이 분들의 물량을 흡수할 때까지 충분히 털고 다시 올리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에서의 진입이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제가 24시간 차트를 확인하면서 저희 소통방에다가 시그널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도 참고하시면 월급으로 원하시던 차, 부동산 이런 걸 좀 사실 수 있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100세 시대인데 꾸준하게 근로소득뿐만이 아닌 부가수입으로 계좌 우상향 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소통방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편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관점, 더 좋은 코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늘 잃지 않는 매매, 늘 지지 않는 매매 하세요.